나루토, 카카시, 요거 같이 있는 거.
응. 난 이타치.
아, 이타치, 이타치. 이타치 어딨어? 이타치. 이타치 괜찮네.
응. 한번 사놔야지.
중복 있을 수도 있어.
제발. 중국만 안 나왔으면 좋겠다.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삿.
안 보이네.
약간 실루엣이 보이는데? 짠! 오, 나루토잖아!
오, 나루토.
오.
예쁘다.
이야.
약간 좀 메탈릭한데?
오, 뒤에도 장면 있어.
오.
오. 가자.
하나, 둘, 셋. 찻!
오!
오!
뭐야, 이거 순서대로 나오나?
사스케다. 어? 순서대로 나오나?
어, 그럼 카카시 안 되는데?
아, 근데 사스케 얼굴 왜 이래?
약간 이상하네.
약간 좀, 누구세요?
진짜 순서대로 나오나? 짠! 어?
어?
아, 5장 살걸! <laughs> 근데 좋긴 좋거든?
응.
좋긴 좋은데 그럼 카카시가 안 나오잖아요.
혹시 몰라. 하나 땡가갖고 또 나올 수도 있어.
아, 이게 수주라서 그런가? 근데 사쿠라 예쁘다.
그럼 괜찮네.
색깔이 예쁘다, 색깔이.
핫!
어? 이게 무슨 반전이야.
갑자기 나루토가 나온다고?
다시 나루토. 그럼 순서대로 아니네?
그니까.
근데 우리 운 좋다, 그래도. 이렇게 3인방이 나오고 나루토가 또 나왔네?
그거 3인방 나왔네.
줄 것처럼 하다가 안 주네?
그니까. 줄말.
그래도 예쁘게 잘 나왔다.
중국이긴 해도.
예, 괜찮아, 그래도. 나루토니까. 끝! 근데 너무 귀엽다.
귀엽다.
근데 치이가 갖고 싶은데 치이가 없어.
어, 귀엽다.
원치치. 이거 진짜 비싸 보인다, 근데.
맞아.
갖고 싶다.
한 6만 원 할 것 같아.
어? 더 비쌀 것 같은데? 나 약간 한 20만 원 생각했는데?
20만 원?
안 써있나? 봐봐.
뭔 소리야. 20만 원? 8만 원?
<laughs> 다리가.
명다리.
<laughs> 자기. 얘 이름이 뭐야?
진짜.
오, 이제 외웠네? 베이비맨. 링이 너무 귀여움.
이렇게.
물풀 어디다 쓰냐는데. 근데 귀여워. 물풀 아니고 그냥 공병이었어도 사고 싶긴 해.
이거 완전 후아후아. 보들보들.
탐나는데?
다마고치 산리오 콜라보. 아, 근데 나는 걔 갖고 싶었거든.
어. 뭐?
코기명.
포기면?
코기명은 없다. 근데 이거 괜찮지 않아? 미미치랑 포차코.
어, 귀여운데? 포차코?
응, 괜찮다.
어, 귀엽다. 이거 하나 사.
자기 미미치 좋아하니까. 저거 다른 데는 더 비쌌던 것 같아. 귀여워.
이거나 이거.
이거나 이거?
응.
아이, 그럼 이게 낫지 않나?
이것도 귀여워. 양쪽에는 귀엽지 않아?
그런가? 그거? 귀여워.
작화 개박살.
아니, 키코로 얼굴 이거 실화냐고.
이거 한번 먹고. 젤드리스를
나는 이 라인업에 젤드리스가 들어갈 줄 몰랐어. 이 정도 위치구나, 젤드리스가.
하나 해. 까고 까고 가.
나는 반이랑 젤드리스가 제일 좋고, 둘도 좋아.
응.
이거 핑크 토끼라서 너무 귀여운데?
귀엽다. 하나 해?
개 귀엽다, 미쳤다.
아이 무조건. 나 상관없어.
아이. 나 있어, 자기야. 아이 너무 귀여워. 이거 해보자. 바꿔올게.
아이. 제발.
가보자고. 아이, 무슨 색이지? 어? 카나!
하나.
해야지.
아쉬워. 아이 뽑아야 돼.
한 번 더 해.
이게 좋아.
어? 나온 거 아니야? 아!
아, 아카네시.
아, 아, 근데 엄청 귀엽게 잘 뽑힌 것 같아.
응. 한 번 더.
루비도 귀엽다, 근데.
아, 근데 나 이거 최애아이 운이 좀 없어.
응.
아, 루비 같은 거. 아, 루비다.
아, 루비다.
아이까지 딱 뽑으면 완벽하긴 한데.
더하기 애매하긴 하네.
아이, 제발.
<laughs> 미친.
왜? 아!
아이 빼고 다 나왔어. <laughs> 아, 있긴 한 거야, 이거?
아, 씨.
중복은 안 됩니다.
아, 제발. 살려주셈.
아.
아.
아. 헉! 개 큰 거 있다고? 아, 이 머리 때문에 크구나. 그런가 보다.
아.
원픽은 반입니다. 그리고 젤드리스, 멜리오다스, 하리키.
이거 신기하게 간다.
이게 예쁘게 깔 수 있다. 아, 근데 기본적으로 토끼라서 엄청 귀여워.
귀엽다. 엄청 크네.
하나, 둘, 셋.
오!
오!
오, 개 이쁘다.
초록색이네. 약간 커.
어.
왜 이렇게 커, 얘?
그거 왜 이렇게 커?
귀여워.
한 방에 요정 칼리킨 뽑았네.
오, 하나만 요건데. 아, 근데 한 번 더 하고 싶다. 핑크색 가고 싶어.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야겠다. 귀여워. 그리고 메모리 1도 없는.
희귀템.
<laughs>
고고싱.
오. 제발. 하나, 둘, 셋.
뽑았어? 오, 반. 오, 대박.
아, 귀여워.
근데 카메라 영상보다 좀 더 밝다.
너무 귀여워. 미쳤다.
근데 이거 마크 나온 게 되게 이쁘다.
오. 그러니까 젤드리스는 못 뽑았지만 이거 완전 성공각.
성공, 완전 성공적이네.
미쳤다. 반이 미쳤다.
반 이쁘다. 난 10,000원.
이거 그래도 뜯어봐. 너 루비는 예쁜데?
아이를 못 뽑았다.
아이는 안타깝다. 루비 귀엽긴 한데.
귀엽다. 아, 근데 아이를 항상 못 뽑는단 말이야.
항상 아이를 못 뽑긴 해.
뭘 하든 아이를 못 뽑아요. 근데 아까는 뭐 이렇게 머리가 달라붙었지?
자고 일어났잖아.
아.
보라색 나왔을 때 아이인 줄 알았는데.
네.
피규어 flex. 계단 조심. 불 꺼질 때까지.
오야지 한번 하고 싶다.
보여지 있을까?
없을 것 같고. 오야지.
귀여워. 응. 너무 못생겼는데? 귀엽다.
멋있다, 이거.
이게 귀여워.
귀엽다. 이것도 귀여워.
어, 귀여워. 헐, 귀엽다. 이거 1코 가능 아니야? 아닌가?
45,000원.
이름이 진짜 개하얗다. 로로랑 히소카도.
결국 하는군.
<laughs> 아, 나올까?
어.
오케이. 아,
아니야? 노란색. 올마이트인가?
올마이트.
띠로링.
아, 어떡해. 멸망하기 싫어요.
망했어?
아, 미루코야.
아이자와? 아, 미르코?
미루코지 않아? 흰색?
아,
아, 어떡해. 아, 이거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아, 너무 슬퍼. 제발 나에게 이러지 마라. 아, 왜 그러는데?
나왔어? 아, 나왔네.
잠깐만, 나온 것 같아. 아! 흥분해가지고.
뽑았다 그래도.
와. 아, 귀여워. 엔데버.
귀엽네.
진짜 행복하다.
어?
아, 이거는 좀.
올마이트네.
아, 중복이 나오네, 이게.
아, 에반데?
아쉽네.